안녕하세요. 케이탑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상형에 대해서 아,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네, 사람은 누구나 이상형이 있죠? 이상형이 있습니다. 나도 이상형이 있고 또 내가 이상형이 있는 상대방도 이상형이 있습니다. 네, 음, 내 이상형은 아주 명확해. 네, 내 이상형은 딱 이런 사람이야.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네, 깊숙이 자리한 쌍꺼풀에 눈꼬리는 아슬아슬하고, 아, 진짜 명확하네요. 쌍꺼풀, 눈꼬리. 네. 부드럽게 미끄러질 뻔한 콧등. 야, 그러니까 콧등이 정말 반질반질하겠죠? 윤기가 나고요. 네. 살짝만 미소 지어도 보조개가 쏙 들어가요. 그런 이상형이 있을까요? 예? 나는 그 작은 홈에, 홈? 네, 작은 홈에. 그러니까 홈의 뜻은 뭐 홈플러스를 말하는 걸까요? 작은 홈에, 홈에, 홈은 집을 말하는 걸까요? 홈, 홈은 집, 집은 글쎄요. 홈도 집이고 하우스도 집인데 홈, 홈에, 아, 이거 홈에라는 것은 나쁜, 조금 안 좋은 표현일까요? 그러니까 장점이 있으면은 단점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. 작은 홈이니까. 그러니까 다 좋은데 아주 작은 단점을 말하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쌍꺼풀, 눈꼬리. 이걸 이상형을 명확하게 말하는 것은, 네, 결혼 상대를 적합한 것을 말하는 걸까요? 아니면은 뭐 여자답다, 남, 남자답다 이렇게 표현하는 걸까요? 그러니까 내 이상형은 이 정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. 네.
그리고 자주 소중한 걸 놓아두고 싶어질 거야. 소중한 거. 그러니까 작은 소중한 것이요. 장점이 열, 열 개면은 단점이 하나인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작은 이게 홈, 홈이겠죠. 네. 네, 그걸 말한 것 같아요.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소중할 수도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소중한 거야. 소중한 걸, 소중한 걸 놓아두고 싶어질 거야. 네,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입, 입술은 도톰하고, 그러니까 입술이 도톰하고 입술이 좀 두툼하죠. 네. 아, 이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두툼하고 보기 좋죠. 그러면서 상냥해요. 그리고 배려도 너무 심해요. 배려도 좋아요. 다 좋은데 마지막에 내용이요. 네, 내용이 또 입술도 좋고 배려도 좋은데 입술을 깨무는데요. 입술을 깨무는데, 네, 입술을 깨무는데 그리고 독성이 강해서 나는 자꾸 일부러 그를 당하게 하는 거야. 아, <laughs> 네. 그러면은 여기서 부담을 주는 것 같아요. 그에게 부담을 주고 요 부담 속에 책 내용은 난 이, 이런 사람이 이상형이다. 이, 이 책, 책 내용 범위 안에서 난 이 사람이 이상형이다 라고 표현한 것 같은데, 네. 근데 이게, 그러니까 책 내용이 조금 생각을 깊숙이 해야지 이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, 그런 책, 이, 책 글자거든요. 글자인데, 네. 그리고, 그리고 마지막에 나 네 손 잡는 걸 알고 있어. 또, 또 깨문다. 예. 그러니까 당황하게 하면서 손 잡는 걸 알고 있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손을 잡았어요. 잡을, 갑자기 손을 잡으니까 당황하게 되는 거죠. 당황하게. 당황하게 되는 거예요. 손을, 손잡, 손 잡는 걸 알고 있어. 당황하니까 말을 표현을 못하고 살짝 깨문다. 그러니까 입술을 깨문다. 아니면은 마음속에 있는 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, 네, 마음속으로 깨문다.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이 이상형은 쉽게 말하면은, 어, 뭐 결혼 상대로 생각, 결혼 상대에 적합한 것을 이게 표현한다면은 그 남자답다, 그 여자답다. 그러니까 여자답다는 솔직히 얘기해서 예쁘다. 여기 표현한 것은 내 이상형은 이상형을 표현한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깊숙이 생각해보면 이상형 표현한 것을 다 이게 글자로 이렇게 표현이 나왔는데요. 예, 좀 어렵게 나왔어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남자답다, 멋지다. 남자답다는 이게 멋지다. 네, 남자가 저 표현을 한 거죠. 표현을 한 거고 백 퍼센트 이상형인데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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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작은 홈에, 홈에 여기, 여기 놓아두고 싶어질 거야. 아니, 그러니까 작은 홈이 있죠. 네, 그게, 음, 다 백 퍼센트 이상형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이게 표현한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저 사람은 나의 이상형이다 생각할 수 있는, 음, 음, 범위 안에서 나의 이상형이 있고, 그리고 네, 음, 백 퍼센트는 전부 이상형이 될 수가 없어요. 없어서 그래서 그 작은 홈이 있는데 작은 십 퍼센트 이상형이 아닌데 그, 그 십 퍼센트를 네, 에, 다른 표현을 해서 그것도 이상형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홈이 있어도 그 이상형, 작은 이상형 있잖아요. 십 퍼센트라는 작은 이상형을 예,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그게 표현을 한다는 것은 그것도 예, 내, 어, 나의 이상형이다. 완, 완벽한 이상형은 구십 퍼센트고요. 작은 홈도 나의 이상형이다. 그래서 그걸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내 손을 잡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상형이 아닌데 그 사람이 그 십 퍼센트라는 이상형을, 네, 작은 큰 이상형이 아니고 작은 이상형을 이렇게 생각하고 그의 손을 잡았어요. 근데 그, 그 사람을 손을 잡으니까 그 사람이 당황해서 입술을 깨물, 깨물었어요. 마음속으로. 겉으로는 입술을 깨물 수가 없잖아요. 마음속으로 입술을 깨물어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난 이런 사람이 이상형이다. 그러니까 남자는 멋지다. 여자는 예쁘다. 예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나의 이상형은 생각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다 있다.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내용이 참 좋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